네, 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서 2023년 창업지원사업 후기와 2024년 미리 준비해야 할 것, 첫 번째 편에서 2024년, 특히 초창패 그리고 창업도약패키지 선정을 위해서는 미리 투자 유치를 꼭 받아두셔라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물론 올해 초창패와 창업도약 패키지에서 투자 유치 실적이 없어도 선정된 사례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어떤 선정평가에서 진짜 안심하고 합격하기 위한 지름길은 투자 유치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어지는 시리즈 영상으로서 투자 유치를 받는 데 있어서 어느 기관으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으면 선정 가능성이 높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coughs> 네. 올해 창업도약 패키지 창업기업 모집 공고문이었습니다. 2월 하순에 있었죠. 여기에 보시면은 첨부자료로 창업도약 패키지 주관기관 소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창업도약 패키지 주관기관이 13개 기관에 대해서 설명한 어떤 소개 자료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분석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업도약 패키지 주관기관 소개 자료, 예를 들어서 경북대학교 테크노파크에 대한 소개 자료가 있는데요. 여기 맨 밑에 보시면은 이 경북대학교 테크노파크가 창업도약 패키지에 선정되는 기업들에 대해서 연계 지원으로, 창업도약 패키지 선정된 기업에 대해서 보육시설 입주도 지원하고, R&D 후속 연계도 지원하고, 그리고 자체 투자금도 있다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 6개 투자 컨소시엄 기관 협업 관계를 구축해냈다. 특히 인라이트 벤처스 주식회사라고 되어 있죠. 즉 경북대학교 테크노파크는 이 인라이트 벤처스랑 밀접하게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인라이트, 창업도약 패키지 신청을 할 때 인나이트 벤처스부터 우선 시드 투자를 받은 기업은, 예, 자, 연계 지원이라는 게 뭡니까? 서로 간에 A라는 사업에 선정되면 B라는 사업도 선정될 수 있게, 지원받을 수 있게, 혜택받을 수 있게 지원하겠다는 개념이거든요. 역으로 여기 인나이트 벤처스로부터 시드 투자를 받으면, 예, 경북대학교 테크노파크가 운영하는 창업도약패키지 선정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창업도약패키지, 예, 서원대학교 산학협력단 소개 자료에서도 보시면요. 자, 예, 연계 지원으로서 기관 및 지자체, 예, 충북 창업펀드라는 게 있죠. 신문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충청북도에서 지방비, 예, 여러분이 내시는 지방세금이죠. 지방비를 갖고서, 예, 충북 창업펀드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 충북 창업펀드에 또 그 투자 대상으로 우선 추천하는 게 또 이 창업도약패키지 선정 기업에 대해서 연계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거꾸로 역으로, 자, 우선 지자체가 참여하고 있는 충북 창업펀드에 한번 먼저 시드 투자를 받기를 위해서 한번 뛰어보십시오. 자, 충북 창업펀드로부터 투자를 받은 기업은, 예, 서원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운영하는 2024년, 예, 창업도약패키지 선정 가능성이 상당히, 예, 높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창업 도약 패키지를 운영하는 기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충북 창업펀드에서 투자한 기업이라면, 예, 한 번이라도 더 눈길을 갖고 살펴볼 것입니다. 예, 인천 테크노파크에 대한 주관기관 소개 자료에서도 보시면, 예, 연계 지원 관련해서 어떤 함께 운영하고 있는, 예, 펀드가 있습니다. 이 펀드에 투자를 받을 수 있게, 예, 준비를 하십시오. 예, 인천 창업펀드, 이 자체 운영 펀드니까 인천 테크노파크에서 자체적으로 인천 창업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겠죠? 예, 인천 테크노파크로부터 우선 시드 투자를 받으신다면, 예, 내년도 창업도약패키지, 예, 상당히, 예, 선정되는데 유리한 고지를 확보할 것입니다. 예, 포항공과대학 산학협력단에 대한 소개 자료도 있는데요. 포항공대 산학협력단에서는 이렇게 투자 재원을 마련했던 기관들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포스코 기술투자, 그리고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 포스트홀딩스가 있는데요. 이들 세 개의 기관으로부터 우선 시드 투자를 받는다면, 네, 산학협력단, 포항공대 산학협력단과 아주 밀접한 기관들이거든요. 아무래도 이 밀접한 기관들에서 시드 투자를 했다면 아마 창업도약패키지 선정에 상당히 유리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 투자했던 기업들이 이 포스텍 산학협력단에 자기들이 투자했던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다 공유를 하고 있겠죠, 당연히. 예, 그 점 한번 곰곰이 새겨 보십시오. 예, 한국수자원공사도 창업도약패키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운영하고 있는 펀드가 있네요. 지역 뉴딜 벤처 펀드라고, 예, K-워터, 예, 한국수자원공사가 1,000억 정도를 납입해서 4,600억 정도의 규모의 펀드를 운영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이 펀드에 한번 먼저 발을 담그셔서 적극적으로 창업도약패키지 내년도 신청하실 때, 아, 우리 기업은 한국수자원공사 너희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지역 뉴딜 벤처 펀드로부터 투자를 받은 기업이야 라고 강조를 해보십시오. 예, 아마 다른 유튜브에서 별로 안 다루었던 내용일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제가 어떤 이런 정보를 한번 고심한 끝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소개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